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기적 설교 44일째 되는 말씀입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 사도행전 14장 9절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아멘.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그 루스드라에 있는 그 불구자를 바라봤을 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할 때에 이 사람의 발에 힘이 되어지고 마침내 일어서서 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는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라고 하면서 바나바를 제우스, 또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칭하면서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겁니다. 이때 바울이 황급히 소리질러 만류하면서 옷을 찢고 나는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바다와 천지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외치면서 그들에게 전도했습니다. 겨우 제사를 말렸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능력이 나타났을 때 자신들이 영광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말씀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바울이 주님의 이름으로 치료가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마침내 저 아름다운 천국에 들어가서 다 함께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구원받을 만한 믿음, 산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영광을 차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자신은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와 같은 아름다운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